자, 그 확인 문제에 문제는 뭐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고요. 어, 정답은 다음 시간에 이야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학습활동을 한번 보도록 하죠. 학습활동. 자, 학습활동. 어, 아, 학습활동. 자, 교과서. 교과서 육십육 쪽입니다. 학습활동. 자, 우리가 했던 이야기가 또 중복이 됩니다. 자, 요거 학습활동을 통해서 보고 정리를 하도록 하죠. 자, 일 번에 병신과 머저리 구조를 바탕으로 내용을 파악해보자. 자, 외부 이야기와 내부 이야기가 있는 액자식 구성이라는 거 아까도 이야기했었죠. 자, 동생과 형이 쓴 내부 이야기 결말이 어떻게 다릅니까? 자, 괄호 일 번입니다. 이 이야기의 결말이 어떻게 다르죠? 동생은, 그지? 나는, 동생은 나가 김일병을 죽이는 것으로 결말을 냈었죠. 그죠? 형은 나가 관모를 죽이는 것으로 결말을 맺었습니다. 그죠? 결국 동생의 이 이야기의 결말은 결국 치유 안 된 거예요. 그쵸? 그런데 형의 결말은, 형의 결말은 결국 자신의 어떤 죄책감을 덜어내는 그 치유의 과정을, 어, 겪은 겁니다. 그죠? 치유가 된 거예요. 그런 식으로 다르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고, 두 번째, 내부 이야기, 즉 소설 쓰기를 하는 것이 형과 동생에게 어떤 의미를 갖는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첫 번째, 형에게는 이 소설 쓰기가 어떤 의미가 있죠? 자신의 상처를 되짚어보면서 치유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근데 동생에게는요, 이 소설 쓰기는 뭡니까? 자신의 상처와 마주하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이 소설 쓰기를, 그러니까 소설 쓰기죠. 그러니까 소설의 결말이 안 나니까 자기가 하는 일도 안 돼요. 그죠? 자기가 하는 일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소설 쓰기라는 이 과정이 동생에게 있어서는 자신의 상처를 마주하는 그 과정. 동생은 자신의 상처와 어 뭐랄까 자신의 상처를 성찰하는 어떤 그 과정 또는 성찰하는 계기로서 작용한다라고 할 수 있어요. 동생에게 소설 쓰기라는 것이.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삼 번, 괄호 삼 번에 외부 이야기의 결말이 의미하는 바. 어, 형은 외부 이야기의 결말이 뭡니까? 자신의 쓴, 자신이 쓴 원고를 불태우죠. 이거는 뭡니까? 자신의 아픔을 인정을 하고 상처를 인정하고 더 이상 이제 나는 여기에 매달리지 않고 어디 현실로 돌아가겠다는 겁니다. 판타지에서 빠져나오겠다는 거예요. 동생은 자신의 아픔이 어디서 온 것인지를 생각해보지만 결국 답을 찾지 못하거든요. 마지막 부분에.
어, 치유할 방법을 찾을 수가 없는 겁니다. 아픔이 어디에 있는지 또 그걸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지를 알 수 없는 그것을 의미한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작품의 제목인 병신과 머저리. 이건 뭘 의미합니까? 결국 병신과 머저리는 형과 동생을 모두 뜻하는 바라고 했었죠. 그죠? 그거 뭐 병신이 형이고 머저리가 동생이다 이런 건 크게 중요하지 않고요. 병신과 머저리는 둘 다 상처가 있는 사람, 즉 형과 동생을 모두 뜻하는 말입니다. 결국 이것은 뭐 상처 때문에, 내면의 상처 때문에 현실의 삶을 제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사람들의 어떤 이야기라는 이런 의미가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육십칠 쪽입니다. 어, 삼 번. 작가가 대담에서 한 말의 일부랍니다. 어, 요거는 뭐 여러분들 꼭 한번 읽어보기 바랍니다. 그죠? 자, 음, 뭐, 어, 중요한 거 한 군데만 좀 짚어보겠습니다. 육이오 전쟁 때는 마성적 존재로서의 인간상을 목도했대요. 마성, 악마 같았다라는 겁니다. 인간이. 인간이 인간에게 하는 행위가 악마 같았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고통스러웠답니다. 그럼 두 번째 줄 보세요. 사일구 혁명 때는 꿈이 막, 뭐, 막 펼쳐지는 것 같아서 민주화에 대한 열망이 막 치솟아 오르고 있을 때인데, 그렇지만 그 뒤에 오일육 군사정변 때문에 그 앞에 사일구로 인해서 이만큼 치솟았기 때문에 오일육이 가져줬던 그 좌절감과 패배감과 무력감은 더 클 수밖에 없었죠. 그죠? 그래서 괴로웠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 때문에, 그리고 이 악마 같은 사람들 때문에 괴로워했던 것은 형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 사일구로 인해서 치솟았던 민주, 민주화에 대한 열망이 오일육 때문에 좌절됐던 그 경험 때문에 힘들었던 사람이 바로 누굽니까? 동생인 겁니다. 자, 그거, 이 모습이 이 소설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사 번입니다. 어, 액자 구성을 취함으로써 어떤 효과를 거뒀다고 할 수 있습니까? 자, 안에, 이야, 안에 있는 이야기는 여러분들 읽어보면 되겠고, 어, 외부의 이야기가, 어, 외부 이야기와 내부 이야기가 아주 긴밀하게 연결이 되면서, 어, 등장인물, 형과 동생의 그 어떤 아픔을 극복해가는 그 과정이 굉장히 입체적으로 그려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이야기가 더 아주 이제 뭡니까, 재미가 있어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문학성도 높아진다는 이야기고요. 편지는 여러분들이 오 번에 있는 편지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써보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병신과 머저리는 그 뭐랄까 더 읽어보기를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계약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이 온라인 수업 기간이 길어지게 되면 어, 나중에 선생님이 생각하고 있는 작품이 하나가 있는데 어, 그 작품을 따로 학습지를 구성해서 어, 수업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다음 시간에 봅시다.